안녕하세요. 발사 손지우와 제조수 손지우입니다. 오늘 제가 마을 상자를 준비했는데 지훈이가 인형을 갖고 싶어하네요.
나는 지혜입니다.
어떤 인형을 갖고 싶어요?
지혜야.
신데렐라를 갖고 싶다네요.
<laughs> 지요, 지혜야.
그러면 이제 말한 반지를 컵 안에 넣겠습니다. 자, 이제 그 반지를 마법통에 넣고 날개를 펴고 닫겠습니다. 그 후에 이 마법통에 마법을 누릅니다.
음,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리리리띠.
스타트 버튼 있네요. 눌러볼까요?
오.
가운데 과연 안에 있는 것은
오!
신데렐라 인형입니다. 자,
우와! 지우리 좋겠다. 오빠 마술 고마워 해야지.
맞아, 고마워.
아, 지우리 잘했, 지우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사 손지우였습니다.